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산만이라는 낱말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가 뭔가 예를 들어 주의가 산만하다, 그렇죠? 오래 집중하지 못하고, 그렇죠? 막 이렇게 두리번두리번 한다든지, 막 그런 주의력이 짧고 그런 것을 산만하다, 주의가 산만하다 하죠. 이때 산만은 이제 산자와 만자는 우리가 상당히 많은 낱말에서 쓰고 있는 그런 글자입니다. 산만이란 뜻과 이 산과 만이 만드는 다른 낱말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산만, 산은 흩어진다, 흩는다는 뜻이에요. 만은 뭔가 질펀하다, 삼수가 있죠. 물이 질펀하다, 또는 이것도 질펀함으로 이것도 좀 흩어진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흩을 산에 보면 왼쪽에 있는 부분이 사실 이 글자는 단독으로는 쓰이지도 않고 글자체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 네, 위에 좀 이상한 모양의 어떤 형태가 있다. 아래에 육다로로 있다. 이렇죠. 그리고 칠복자다, 친다. 이것이 있다, 육다로가 있다는 것은 고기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힘줄이 붙어있는 고기를 얘기한다. 힘줄이 붙은 고기다. 그것을 친다는 것은 고기를 이렇게 쳐서 부드럽게 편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돈가스를 만들 때 고기를 이렇게 좀 부드럽게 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원래는 이 글자는 사실은 이러한 글자였다. 왼쪽에 보면 삼배, 그렇죠. 삼배를 뜻하는 폐 또는 파라고도 발음을 합니다만 이 글자의 칠복이다. 네, 삼줄기를 이렇게 쳐서 이렇게 흐트러뜨리는 막 그런 것을 얘기한다. 여기에다가 지범자를 넣으면 산마자입니다. 그렇죠? 산마자다. 이것이 원래 모양이 있는데 나중에 변해서 이러한 모양으로 글자가 정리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만자는 질펀하다는 뜻인데 물이 질펀하다. 그래서 삼수가 들어갔습니다. 오른쪽에는 끌만이다. 이렇게 끌어온다는 뜻이에요. 손을 뜻하는 또가 있죠. 그래서 끌만은 무릎설 모에 또우다. 손으로 이렇게, 여기에 무릎설 모라는 것은 모자와 관련된다. 그렇죠? 여기에서 이렇게 수건 글자를 넣으면 모자 할 때 몹니다. 위에 부분은 이렇게 글자로는 현재 날일자 또는 가로알자 모양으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만 원래는 이런 것이다. 쓰게, 쓰게다, 쓰게 모자다. 여기에 눈이 있다, 아래에. 그렇죠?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모자를 아주 깊숙이 끌어내리는 것을 얘기한다. 그래서 끌만이다. 네. 그러면 산만은 흩고 이렇게 흐트러뜨리고 또 질펀하게 퍼져 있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러면 주의력이 집중되지 못한 그런 상태라 볼 수 있습니다. 국어사전을 보니 어수선하여 질서나 통일성이 없다. 또는 어태도나 정신이 질서나 통일성이 없어 어수선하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글이 산만하다. 문장을 쓰는데 이렇게 주제를 자꾸 벗어나서 또 종잡을 수 없는 것, 글이 산만하다. 강의실 분위기가 매우 산만하다. 그렇죠? 담임 선생님은 주의가 산만한 학생들을 야단쳤다 할 때 우리가 상당히 많이 들을 수 있는 그런 낱말이다.
자, 글자를 보면 산은 흩는다 했습니다. 흩는다. 무산이다. 무는 안개죠. 안개처럼 사라지는 것이 무산이다. 안개는 해가 뜨면 싹 일시에 사라집니다. 발산이다. 네, 어디서 내부에서 피어나와서, 그렇죠? 터뜨리는 것. 그것을 발산한다. 분산이다. 나뉘어 흩어지는 것을 분산이라 한다. 산란이다. 빛의 산란이다. 하듯이 이렇게 흩어지고 어지럽게 흩어지는 것이 산란이다. 어지러울 난자다. 산문이다. 특별한 운율이 없이 자유롭게 쓰는 글, 그런 것을 산문이라 한다. 수필이나 소설 같은 것을 얘기하죠. 반대말은 운문이다. 율격을 맞춰서 쓰는 것이다. 이렇게 되죠. 산발이다. 흐트러진 머리카락이다. 그렇죠? 산발을 했다. 산보, 산채, 이렇게 여기저기 이렇게 돌아다니는 것을 얘기한다. 산재한다. 여기저기 흩어져서 존재한다. 산적이다. 우리가 고기 같은 것을 이렇게 꿰어서 구운 막 그런 것을 산적이라 한다. 음식의 하나다. 산탄이다. 탄알이 이렇게 막 흩어져 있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렇죠? 산탄총 할 때 탄알이 하나가 아니라 아주 둥근 막 그런 것으로 해서 한 번에 이렇게 많이 퍼져서 쏘는 것을 산탄이라 한다. 산포다. 흩어져 분포한다. 이산이다. 예, 이는 이별한다. 헤어져서 여기저기 헤어져 있는 것을 이산이란다. 이산가족. 집산이다. 집은 모은다. 산은 흩어진다. 모였다가 흩어진다. 어떤 쌀이 어떤 생산돼서 소비자에게 가기까지 어떤 집산지에 가서 한 번에 모았다가 다시 흩어진다. 그런 것이 집산이란다. 집산지. 한산하다. 흩어져서 아주 황량하다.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되죠. 해산한다. 풀어 흩어진다. 확산한다. 널리 흩어진다. 산조다. 막 우리 국악의 하나다. 그렇죠? 기악 독주곡이라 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죠. 상당히 좀 자유스러운 그런 것이다. 그래서 재즈 같은 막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것을 산조라고 한다. 자, 풍비박산이다. 바람이 불고 우박이 흩어진다. 풍비박산, 풍산이라고 줄여서 풍산이라 하는데 뭔가 이렇게 다 흩뿌려지는 것. 그렇죠? 풍비박산이 났다. 혼비백산이다. 혼이 날아가고 백이, 혼백의 백이 또 흩어졌다. 이합집산. 그렇죠? 네. 떨어졌다 모이고 모였다가 다시 흩어진다. 이합집산이다. 여기에 제방변을 붙이면 뿌린다는 것이에요. 흩어지도록 한다. 손으로 흩어지게 한다. 뿌린다. 살포한다. 살포한다. 돈을 막 뿌린다. 막 살포한다. 그렇죠? 비료를 뿌린다. 살비한다. 물을 뿌린다. 살수, 살수차. 그렇죠?
자, 만은 질펀하다 했습니다. 이것도 흩어진다. 물이 이렇게 질펀하게 흩어지는 것을 얘기한다. 난만이다. 난만이다. 뭔가 꽃이라든지 이런 것이 활짝 핀다든지 할 때, 그렇죠? 난만이다. 천진난만하다. 예. 낭만이다 할 때도, 예, 낭은 이제 물결이다. 이것은 로망스를 번역한 것이다. 일본의 막 국민 작가를 할 수 있는 나쓰메 소세키라는 사람이 번역을 한 말이다. 만담이다. 여기서 이제 만이라 만담, 만평, 만필 이런 것은 자유롭게 한다 이런 얘기예요. 물이 이렇게 낮은 곳으로 쭉 뻗어 흐르듯이 아주 형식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하는 그런 말을 만담, 우리가 아마 코미디에 하는 분야라고 볼 수 있죠. 만담, 만평, 그것도 자유롭게 어떤 평을 한다. 물론 만화를 써서 평한다 그런 의미도 있다. 만필이다. 예, 이것도 아주 뭔가 구속됨이 없이 자유롭게 글을 쓰는 것을 얘기한다. 또 만화라는 걸 이제 우리가 잘 압니다. 만화. 일본에서는 만화란 말이 나왔기 때문에 이것은 화자는 이 화자가 신자체로 바뀌었다. 일본식으로 읽으면 망가라 한다. 우리가 망가란 말도 많이 듣습니다. 그렇죠? 이 망가란 말은 일본의 에도 시대 때 풍속화가인 가츠시카 호쿠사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가츠시카 호쿠사이. 참고로 알아둘 필요가 있는 그런 인물이죠. 가츠시카 호쿠사이라는 사람이 쓴 만든 작품집에 호쿠사이, 예, 북제 만화, 호쿠사이 망가라는 여기에 처음에 사용됐다. 1800년대 어떤 상반기 쪽이다. 그렇죠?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영어 카툰이라든지 코믹스 뭐 이런 것을 번역으로 사용이 됐다. 이 가츠시카 호쿠사이라는 사람은 아마 이런 그림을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여기 후지산이 있고, 그렇죠? 이렇게 큰 물결이 배를 삼키고 있는 큰 물결이다. 일본의 가나가와켄이라는 곳에서 바라본 후지산이다. 이것이 아주 세계적으로 유명하다. 판화다. 그렇죠? 근데 제가 이 자료를 보니까 작년 이맘때, 작년 3월 달에 뉴욕 크리스티 경매장에서 이것이 경매가 됐는데 276만 불, 예, 우리 돈으로 한 36억 정도 되는 금액으로 가장 높은 가격으로 이렇게 경매에서 출품이 팔렸다라는 것을 봤습니다. 그래서 호쿠사이라는 사람은, 가츠시카 호쿠사이라는 사람은 상식적으로도 알아둘 필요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사람이 만든 책에서 만화라는 말이 처음 나왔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작품집에서 나온 것이죠. 자, 끌만자, 이것은 길게 끈다는 뜻이에요. 막 별로 많이 쓰이지 않습니다만 만다라 할 때, 만다라, 막 불교와 관련된 그런 낱말이죠. 맘심을 붙이면 게으르다, 게으를만, 태만하다, 네, 태도 게으르다 그런 뜻이죠. 만성이다, 급성이 아닌 만성질환이다 할 때 만자를 쓴다.
예, 물고기를 뜻하는 어자를 붙이면 뱀장어를 얘기한다. 풍만이다 하면 말린 뱀장어를 얘기한다. 바람에 말린 뱀장어다. 풀초를 얹으면 덩굴이다. 덩굴만이다. 길게 끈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만연했다. 별로 좋지 않는 것이 이렇게 많이 퍼져 있는 것을 만연이라고 한다. 질병이 만연하다. 이렇게. 그리고 밥식자를 넣으면 만두를 뜻한다. 만두만. 예, 그렇게 되죠. 네, 오늘 산만이라는 낱말을 살펴보았습니다. 일본과 중국도 같은 글자를 쓰고 있다. 이렇게 되죠. 네, 오늘 산만이라는 낱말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